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어제 미국 시장은 좋았는데 우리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좋지 않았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취임 후에 한국부터 방문하겠다, 아니면 본인이 타고 다니는 차를 전기차로 바꾸겠다, 이 정도의 뉴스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신규로 세 종목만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뭘 말씀드릴까 하다가 이 FNF를 설명해 드릴게요. 디스커버리, MLB 등의 브랜드 상품을 만드는 패션 의류회사죠. 이 회사는 최근에 거래량 없이 차트가 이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오늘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고 VI 이후에 매매를 했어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오전에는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오후 1시 넘어서 갑자기 VI에 들어가면서 발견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VI에 들어가는 종목들은 소리가 나니까 바로 보이잖아요. 그리고 보통 VI에 들어가고 나서 1분에서 2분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이유가 뭔가 찾아봤더니 디스커버리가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에 진출한다는 소식으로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온 거더라고요. 총 11개 국가에 진출한다는 거니까 실적과 관계된 좋은 내용이죠. 그런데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아시겠지만 저는 7% 이상 상승한 종목이나 이렇게 VI에 들어간 종목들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매수를 잘 안 해요. 그런데 이슈도 좋고 일봉에서 아래 구간에서 올라오는 종목이니까 조금이라도 매수를 하고 싶어서 6만원대 주식이니까 여기 1차 VI에 들어갔던 65,200원에 100주만 매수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이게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까 하다가 손절하더라도 매수하자 생각하고 69,800원에서 100주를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 더 빠지지는 않고 2차 VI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잘하면 상한가도 들어가겠다 생각하고 상한가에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려고 했는데 상한가에 매도 대기 물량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호가 밑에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상한가에 들어가길래 굳히면 그냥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흘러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더 빠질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움직이나 지켜보니까 여기 지지하고 올라온 자리가 70,900원인데 72,000원서부터 매수대기 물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는 지켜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여기서 다시 합쳐서 50주만 매수를 했어요. 뭐 이런 자리에서는 무서워서 많이 못 사죠. 그래서 이 상한가에 다시 들어가면 좋고 아니면은 scalping 하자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역시 더 빠지지는 않고 이렇게 상승을 하길래 수익률 2% 넘을 때 일단 50% 매도해서 수익 챙겨놓고 나머지는 제 매수가 근처에 오면 매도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위에서 마감을 하길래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주 조금만 남겨놓고 동시호가에서 전부 다 매도 처리를 했어요. 오늘 이 종목은 VI에 들어간 이후에 매수한 거라 위험해서 많이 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두 번 매매하면서 아주 재미있게 수익으로 마감했어요. 그 다음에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동전주를 제외하고 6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샤페론만 말씀드릴게요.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으로 세계 최초로 개발한 염증 복합제 억제제 플랫폼과 나노바디 항체 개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죠. 차세대 항암 면역 치료 기술 전 임상 결과를 국제 학술지에 게재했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샤페론과 서울대학교 의대 연구진이 공동으로 개발 중인 이 기술은 암세포 전이를 97% 차단하는 우수한 결과를 나타냈다고 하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 5월 바이오 USA에서 기술 이전 기대감에 이렇게 상한가를 간 이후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이렇게 시세를 주고 또 한번 21선까지 조정을 줬었는데요. 오늘 다시 좋은 소식으로 불을 뿜었죠. 거래대금은 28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보합에서 시작해서 아래로 3% 넘게 뺐다가 다시 5일선, 11선을 타고 그대로 상승시켜서 10시 반 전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증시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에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아주 안 좋았죠. 코스피는 거의 보합에서 시작해서 하루 종일 외국인의 매도세에 흘러내리면서 2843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기대를 좀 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낙폭을 키우면서 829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식 투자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어떤 종목이 상승 VI에 들어가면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막 추격 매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VI로 장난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상승하는 이유가 뭔지 정확하게 알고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손절을 해도 마음이 덜 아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매수를 할 때는 과연 어떤 이슈가 있는 종목인지 이것부터 파악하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